최종 여행지 전라북도 군산시.
Taking my time when I'm feeling so fine, when the sun is still shining, always in my life. Wish I could be in this dream I believe, like the sun in the sea.
군산의 아들 박명수가 돌아왔습니다.
왕건이 잡았다, 왕건이.
역시 바캉스는 이거야. 여러분, 이제 장소가 정해지잖아요.
예.
드디어 정총무님이 가장 기대하시는 회비, 이걸 정할 거예요.
네.
아, 맞네.
좀 넉넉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회비를 어떻게 정할 거냐면요. 우리는 진짜 딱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우리 앙케이트 조사식으로 합니다. 여섯 분. 저희가 딱 얘기를 해가지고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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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나온 걸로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아.
정총무님도 이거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걸로 받으시는 거예요.
말, 넘어.
아, 그건 총무님이 알아서 해주셔야죠.
그게 총무의 역할이
그게 총무 역할. 아니에요? 총무 역할 그거 아닙니까? 일단 총무님이 선 지급하시면 다 해서 줘요.
줄게, 형.
아, 계좌번호 주세요.
주인공이야, 주인공.
아, 걱정하지 마세요.
띄워줄게.
어, 첫 번째 시크릿 바캉스에서 회비가 그 이상으로 경비가 나와가지고
아, 백감만 삼십오만 원. 내가 삼만 오천 원을 계산을 했는데 못 들어요. 우리가 미안합니다. 바캉스가 이게 너무 이게
굉장히 좀 많이 당황하셨죠. 그때 화 많이 나셨죠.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한, 한 십만 원 갖고 왔어요.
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정도 생각했는데 군산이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십만 원보다 더요?
아, 형 배도 안 타는데? 그냥 차로 가는
아니, 차로 가는 거야 비싸요.
봐봐, 여러 가지 얘기 나왔잖아요. 지금 군산 게장 먹어야죠. 호떡 먹어야죠.
호떡이랑
잠깐만요. 스테이션 하나 주세요.
조개구이, 조개구이.
아, 잠깐만 스테이션
호떡 하나씩만 들어봐봐. 벌써 이십만 원 나가.
자, 일단
우리 지금 스태프들 몇 명이에요? 거의 한 칠십 명 되죠?
팔십 명.
아니, 그러니까 일 인당 회비가 얼마인지를 적어주시면 돼요. 우리 그럼 저 몇몇 분 스태프분들에게 한번 제가 인터뷰를 해서 여기다 정확하게 씁니다. 딱 여섯 분만 여쭤볼게요. 에, 군산인 걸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노란머리, 노란머리 형님.
승호.
얼마? 좀 심한데.
얼마? 얼마?
근데 약속이니까 오천 원.
아,
야, 일단, 일단 그건 어쩔 수 없어.
너 동네 오락실 가냐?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오천 원은 너무하다.
아니, 오리배도 오천 원이에요.
이건 운에 맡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이제 자, 재영재 피디, 우리 저 연출부에서 얼마예요?
재영재 피디, 재영재 피디. 이만 원.
아, 많이 안 나오는데. 우리 저 조명팀.
써요.
군산 가는 사람. 만 오천 원?
그리고 승철 형은 먹는 것만 해도 한 끼에 만 오천 원이 넘는 형인데.
야, 만 오천 원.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양심적으로 합시다.
얼마야?
아, 진짜. 리틀 골리앗 물어봐, 리틀 골리앗.
팔만 칠천 원? 오케이, 좋았어.
삼만
일박 이일 생각을 해야 돼.
해요. 지은이, 지은이.
십일만 원.
아! 십이만 원!
내가 아직 실제로 몰라.
십이만 원?
그래, 안 해. 쟤는 간장게장하고 다 먹으려는 거지, 지금.
를 낼 수 있어, 십이만 원?
그럼.
한 삼만 원 정도면 적당하지 않아?
십이만 원 낼 수 있다.
오만 원.
아, 잠깐만.
아니 근데 궁금한 게요.
일 박 이 일이니까.
예.
가격이 고, 정해졌어요. 근데 우리 제작진이 돈을 못 내겠대.
예.
그럼 오늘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은 못 가는 거지.
그건 정총무님이 선지급을 하시고, 나중에.
아 그래요? 다 선지급. 아.
내가?
형, 형 직구색이야.
일단, 그러니까. 아.
약속해요. 약속.
약속!
어, 약속하네 다.
예! 아, 그리고 없으신 분들은 지금 일단은 회비를 낸 걸로 하고 정준하
갔는데요.
아,
씨가 수첩에 적으세요. 그분 이름하고 주민 꼼꼼히.
꼼꼼히 꼼꼼히. 갚으면 되잖아, 형.
아, 왜 나는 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형, 못 믿어? 형, 형, 못 믿는, 못 믿는 거 있어?
내가 뭐, 형, 가족이야.
진짜 못 믿어요?
형, 못 믿는 게 아니라 나는, 나는 왜 몇백씩 들고 다닐 거라고 생각해?
믿어야지. 아, 여러분 기티가 나잖아.
형, 갚으실 거죠?
자, 아, 가만히 계세요.
한 장이 집에 뭐.
일단 십이만 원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나오면은 있으면 없으면.
진짜, 지금, 진짜, 이거 오천 원 이분이?
너 진짜 양아치야.
와, 나냐?
야, 잠깐만.
네가 그렇게 여자가 없는 거야. 오천 원.
빨리 여행 떠나야 되는데 지금 점심시간 지금 넘어가고 지금 시간.
야, 군산 빨리 가자.
자, 보세요.
아.
그러면 일단 정총무님의 심한 가격 한번 볼게요. 자,
딱 예상하니까 딱 저는 이렇게 됐어요. 봐. 첫째 날하고 둘째 날이잖아요.
예, 예, 예.
식대 일 인당 하나에 뭐 만 원씩.
아유, 뭐 그런 것까지 뭐 이렇게 세세하게 합니까?
세세하게 십오만 원이요.
총액 얼마 정도인지 얘기해 주세요. 야, 밥이야 먹을 수 있어?
십오만 원?
예.
어, 어, 사기꾼이네요.
왜 웃어? 봐봐.
사기꾼이야. 한타 아니.
아, 이거 지금 첫 번째 시크릿 바캉스 거 여기서 지금 다 메꾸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와, 정말 날도둑이네.
자, 남으면 돌려드릴게요.
십오만 원이면 동남아를 가, 동남아를. 여러분,
아니, 그럼 잠깐만.
십오만 원을 그래. 잠깐만, 형 십오만 원이지?
얘 십오만 원짜리 홍철 타면 얼마야? 십오만 원이면 중국 삼 박 사 일이야.
아니야.
지금 봐! 전화 다르잖아.
아, 정말 너무하시네, 정말.
여러분. 정확하게.
중국을 삼 박 사 일을 십오만 원에 가.
그러면 남기지 않으면 제가 이렇게 해도 오천 원이 남아요, 저는. 십사만 오천 원.
인당, 인당 오천 원이야.
인당, 인당.
인당 오천 원. 삼 박 사 일을 일하러 가는 거니?
에서.
일하러?
아니, 전혀요.
중국에 일하러 가면 삼 박 사 일.
아니, 정말 정총무 투어는 너무
안경하고.
아, 잠깐만.
비싸요.
야, 이거 완전.
예?
홍철 중국 삼 박 사 일.
게장 안 먹어요? 게장 먹을 거지.
그래.
짬뽕 먹을 거지.
아이, 왜 이래, 진짜.
아, 너무하시네.
아, 그만해요.
호떡, 호떡 내가 쏠게. 아, 드럽고 치사해서.
아.
이렇게 할 거면요. 이렇게 한번 마양대로 가고
예.
아니.
똑같은 가격으로 제가 한번 모실게요.
그래요, 그래요.
예. 비교해서 심판을
그래.
아, 나 참, 정말.
받죠. 이 모든 국민들의 심판을.
오천 원짜리 해서 걸려서 많이 가면, 아, 갈 수 있어요, 대신.
예.
대신 저랑 가면서 제가 안내해 주는 데 가갖고 뭐 좀 사셔야 돼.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거 장사를 하려고 하면 어떡해.
아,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오천 원에 가면, 그래, 보통 만 원에.
야!
우리 엄마도 만 원에 가면 이만큼 아, 결국에 만 원이 아니더라고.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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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산다고 한다면 저 팔만 원에 중국을 모시겠습니다.
나고 있어요, 나고. 진짜 괴산이나 이런 데 가서 인삼도 사셔야 되고, 여러분들.
아, 어디 인사주세요.
에이, 아니지, 이 가격이면.
근데 여러분 아시죠? 정총무님의 만 가격은 십오만 원이지만 만약에 여기서 오천 원이 나온다 하더라도 십사만 오천 원의 차액, 여러 가지 그 필요한 경비는 정총무님께서 일단 선지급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십이만 원 걸려봐.
예, 자.
진짜, 진짜.
자, 정총무님 던진 대로 걸립니다. 던진 대로 나온 대로 갑니다. 자, 회비입니다.
형 웃으면서 밝게 여행 가는데.
난 밝게 해야지. 아, 여행을 즐겁게 하는데.
자, 하나.
오천 원 다음에 만 오천 원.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회비를 매번 걷어야지. 어떻게 잠깐만 왜 이래?
야,
야, 됐어. 야, 됐어.
이거는 총무님이 던지셨기 때문에.
형이 내가 형이 책임져야 돼.
예.
형이 던진 거기 때문에 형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지.
아, 아, 와, 아, 너무 좋아. 야, 고속버스가 만 오천 원.
아 이게 뭐야? 이게 군산 삼이랑 군산까지 고속버스가 만 오천백 원이라는데 그러면 일단 버스 만 백 원이지 버스잖아 만 백 원이. 아, 아니 카메라 한 대만 가.
여기 일단
야, 우리 카드, 카드, 신용카드.
아야 한 대는 충분해. 풀샷으로 찍으면 돼. 아 저기 들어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잖아.
일들 가셔야지.
이거는.
지미 집은 왜 왔어 여기? 가요. 집으로 가시라고 지미 집이고. 지미 집, 지네 집으로 가라고. 여기 우리 카메라 한 대 갖고 갈 테니까 휴대폰으로 찍어서 내가 할게.
아, 선생님. 아, 자, 자, 정총무님 이제 들어가세요.
휴대폰으로 연결해갖고 그렇게 하고.
아, 형 왜 이렇게 쑥쑥해 그래?
그만해, 이제. 어차피 할 거 아니야.
알았어.
그만해, 이제.
대단하다 형.
아.
정총무님, 일단 그러나 이걸 아셔야 돼요.
예. 아 진짜 매번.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니 지금 매번 진짜.
야, 이거 저 요즘 안 쓰는 근점 출납부네.
아니 내가 진짜 매번 내가 바캉스 형 때마다 말하는 이럴 거면 나한테 한 돈 천만 원 갖고 오라고 하라니까.
필요해요, 본초.
하세요.
정말 승호 덕분에 오천 원의 군산 일 박 이 일
코스로 먹자.
야, 승호 잘 살리네.
환상적인 먹거리 여행 가시게 됐습니다.
경품 당, 당첨된 거랑 똑같은 거지 뭐.
여러분! 미래지향적인 점심으로 게장 어떠세요?
게장 먹고
호떡!
호떡 먹고 짬뽕!
형 계산은 해야지. 아, 일단 한 오천 원씩은 받아야 되겠어. 일단 일단 오천 원도 없으면 진짜 주말 뒤져서 오천 원도 안 나오면 진짜.
아, 자, 일단 해요. 아, 이게 아, 저 왜 이러, 정말 왜 이러세요?
야, 오천 원도.
우와, 천재다! 풍성하다, 풍성해!
자, 일단 첫 번째 회비 잠깐만 나오세요.
헷갈리지 않게.
총무님하고 인증샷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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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낸 사람들 도장 같은 거 찍어줘.
예.
없어?
원피스 원피스 피디구나.
늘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영재 피디는 원피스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하의 실종, 하의 실종, 하의 실종, 하의 실종을 좋아해요.
어, 섹시하다.
영재가 이런 걸 좋아해요. 이런 하의 실종 같은 걸 좋아하거든요.
야, 그냥 너 이거 그냥 옷 사 입어. 그냥 그러지 말고.
아, 사진 찍어, 인증샷.
아, 너무 들렸어.
아,
아니야, 영재가. 예.
아, 나 진짜 못 살겠네.
예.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재영재 씨.
여기 여기 또 또 예.
아, 우리.
아빠 오천 원씩 돼요.
아, 여기 또 거실.
낼 건 내고 요구합시다.
김태형 피디 오천 원 거실러.
해보세요, 해보세요.
오천 원 거실로
아, 좀, 아, 좀 오셨어요. 아, 이게 뭘 계산기, 만 원인데 뭘 계산을 해요, 이거.
버스는 왕복으로 끊어주신 거죠?
아, 그럼 당연하죠.
그러면 이백사십 원.
아, 형님!
그러면 휴게소에서는 그렇게 합시다. 휴게소에 딱 들려서 정총무님, 저분이요. 뭐 드시러 가세요?
따로 국밥이요.
따로 국밥. 그럼 따로 국밥.
형!
아, 저는 안 먹을 건데 소변 보러 가는
알먹탕이요.
아,
길인데?
그럼 끝이지.
대박.
다 보러 가요?
그걸 끝이지.
그럼 다 소변을 가, 가야지.
아, 그리고 또 약속이에요?
만들어서 가야지 뭐.
헐, 요건 괜찮죠?
정확하네, 정확하네.
정총무님.
예.
요 정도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어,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의상을 좀 얘기를 했는데 말이죠. 아, 그 전에 그 수술을 좀 앞두고 있어요. 이 친구도 좀 빨리 수술해야 되는데, 예.
탈장씨입니다, 탈장씨.
탈장이십니다.
예.
우리 정탈장 씨.
예, 아유.
아, 끝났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고생이 많아요.
야, 이 나온 게 기적이야, 나온 게 기적.
예.
괜찮아요?
야, 아,
야, 손.
아, 얘기 들었구나.
아, 소문 들었네.
가만히 있어. 착해.
저기 오기 전에 우리 군산 그리고 오천호까지 다 잘 됐으니까
형한테 또 얼마 줘?
아, 죄송합니다.
놀면 돼, 이제부터 놀면 놀면 돼. 일단 의상 다들 준비해 오셨죠?
정형돈 것만.
네.
네. 좋아요. 의상은 그런 대표 바캉스 복장이나 아니면 재밌는 옷을 일곱 번 해서 랜덤으로 합시다.
대표 바캉스 복장. 여름 복장. 예. 자기, 그날 때 출발할 때 딱 골라 입죠.
예, 출발할 때.
아니면 전날 모욕하든가. 상하인데 이렇게 작아요? 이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이것도 웃기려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안 편해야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쇼핑백도 사치예요. 내 옷은 한 주먹에 들어가.
자기가 안 입을 거라고 이렇게 웃기려고 갖고 오면
야,
내, 내 옷 한 주먹.
안 되잖아요.
아 무슨 쫄 또 이상한 거 갖고 왔죠 또.
원피스야? 아이, 무슨 쫄 이상 갖고 와요. 소에.
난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아, 이거, 아, 이거 말도 안 돼.
아, 이거 얼마 내가 슬쩍 얘기했지 삼각김밥이라고.
그리고 잠깐만, 내가 지금
진짜 하고만 안 걸리면 될 것 같다 진짜네.
나머지 여섯 분이 저 밖을 보고 있고요. 형들부터 한번 넣을게요. 어, 잘 넣으세요.
야, 간질간질하네, 간질간질해.
하와이 차려.
재영재!
봤을 때 너무 예뻐서 이렇게 쓸
아니,
아니, 원래
줄은 몰랐네요.
원래로 가는 거죠?
음악 중심 피디가 피디였는데 이렇게
예, 하와이에서 산 물건농.
야,
저는 뭐 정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제작 의상입니다, 제작 의상.
이참에, 이참에 영양제 좀 사 먹어. 영양제 좀 막.
이거 진짜 제가 바캉스 할 때 입었던 이거 정말, 예.
먹어!
저도 진짜 딱 얹히는 패션의 완성.
아니 왜
귀엽게.
그런 거 하는 거야?
넣는 거는 확인해갖고 제작진이 안 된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지. 어떤 거 넣는 거예요?
얘기해 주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옷을 미리 넣어놓은 거는
어.
되게 아, 어제 자기 건 못 뽑네. 자기가 고른 거니까.
어머래요.
아, 그럼 당연히 꼭 한번 먹자고.
어머니 바지예요.
요즘 옥수수가 너무 좋아.
오.
어떻게 밤에도
그러면 마, 너 네가 벌이가 제일 나니까 한, 한 이 톤 사가지고 만.
제가 살게요.
너무너무 좋지.
길이 갔는데 어머 나왔는데 지금 난리 났는데 지금?
근데 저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바캉스의 시작. 바로 이 모자.
못다 했던.
태양을 감추는
술 차이가 난다. 저는 무릎으로.
이렇게 쓰고 다녀야 돼요, 하루 종일. 내일까지 이렇게 쓰고 다녀야 돼요.
쓰다가 틀리면
중학교 이 학년 때가 생각납니다.
그렇지 지워야 하니까.
저한테도 작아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저 급속도로 컸거든요. 그때 키가 한 백삼십 됐었는데 십 센티미터가 컸었어요. 여기에 너무 수줍으실까 봐 좀 가릴 수 있는 뭔가를 가져왔어요.
아, 밥도 못 먹는데 지금.
바로 수영모예요. 눈 이렇게 가리면 자기 모습은 보이지 않으니까요. 어찌됐건 이걸 입으시는 분, 우리 중에 누구 한 명은 꼭 입어야 되니까요. 그분이 꼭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크신 분이요. 제일 크신 분이요.
저는 정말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정말, 예, 아마 휴가지에서 입은 스타 될 겁니다. 이 보세요, 세트. 이거 여기까지 오거든요.
아, 궁금하다. 이 얘기 계속 들으니까 궁금하네.
이거 여름에 이, 이만한 게 있습니까? 여름에? 모시 아니야, 모시. 야, 이건 짱이야, 짱.
바지!
맨 먼저 명수요!
어, 이렇게 한 방에?
자, 집으면 끝이에요. 그거 잡으셔야 됩니다. 네. 집으면 끝. 끝이에요. 터치하면 끝. 자, 둘, 셋. 오, 이거 잘 골랐네.
뭐야, 뭐야, 누구 거야?
아, 이 옷은 괜찮네.
이거 하하 거 아니야?
이거 누구 건가 봐.
하와이에서.
아, 예쁘네.
예술이네. 아, 이거 내 스타일이네.
야, 이게 내 고향 가는데 이게 뭐야?
아, 나 돈 주고 사면 사겠네.
야, 이거.
물 건너온 거야, 이거.
야,
예술이네. 야, 완전 부럽다, 부러워.
자, 다음은 형돈이.
입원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어, 그거 내 건데.
아, 진짜? 야, 어떻게 주거니 받아?
모르죠. 어?
야, 이거 정말 상관없이.
뭐야, 백군이야, 백군?
이거 모시네이 아니에요, 모시네이?
야, 근데 근데 어울린다.
이거 할아버지. 아니, 원래 형돈이 옷이래, 형돈이 형.
야, 이거 네 옷이잖아.
백묵이에요, 백묵. 형, 이거 다 비쳐, 이거.
야, 너 팬티 뭐야? 무슨 색깔이야? 봐봐.
까만색이야.
어, 뱀문이야, 뱀문이. Snake, snake, snake.
아, 이거는 너무.
야, 입어야지, 어쩔 수 없어.
사이즈 맞나 봐.
야, 이거 네 거야. 오케이.
하하 거 아니야, 하하 거?
아,
왜, 왜, 왜?
형, 이게 길이 형한테가 길이야. 야, 끝이야. 여름의 상징. 여름의 아이콘이지, 삼각 팬티.
상의 없어, 상의.
상의 없어.
그러면 얘 어떻게 해?
아야, 뭐 다른 거 하얀 거나 뭐 윗도리 입어야지.
그건 괜찮잖아.
아, 윗도리 입고 입으세요.
윗도리는 이거 입어 입어 되네.
야, 어떻게 저걸 입고 돌아다니냐, 시장을. 아, 진짜.
야, 이건 짱이다.
어, 이거 내 스타일인데?
우와, 아, 이거.
어, 뭐야? 예!
와, 대박이다.
내 스타일이야!
이거 뭐야?
돌려줘야 돼. 우리 어머니 옷이야.
아, 어머니 옷이야.
아, 이거 심하다. 이거 뭐냐, 이게.
와우, 럭키 가이! 제가 옛날에 윤도현 형이랑 강산 형이랑 김치형이랑 뽕빨라는 콘서트.
야, 이건 야, 이건 뭐야?
제가 제작한 거예요. 나 이거 입고 기자 간담회도 했어.
어, 나, 나 레슬링 했을 때 입었던 거.
야, 커! 너무 커!
아, 이건 뭐야?
레슬링 했을 때 입었던 거예요.
레슬링 했을 때. 아, 이게 무슨 팬티야?
레슬링 했을 때.
저 바꿔요. 이게 일반적인 거.
야, 이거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아유, 나는 이거 뭐야, 아이고. 제가 이거를.
진짜.
에이, 왜 이러냐. 아이.
형, 난 정말 부럽다.
아니, 남들은 옷이 몇 벌씩인데 왜 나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야, 왜?
아, 괜찮으시네, 옷이. 예? 아니, 진짜 괜찮아. 아니, 진짜 형돈이가 옷 잘 갖고 왔네. 다음은 저 형돈이요. 아우, 시- 아, 시원해 보이네. 원래 이건 이런, 이런 맛에 입는 거예요.
너무 다 보이는 거
아니, 그럼. 어우, 쟤는.
와우! 럭키 군산! 예! 미스터 스타! 내 거는 불편한 바지! 이 바지! 완전 마음에 들어! 내 스타일!
얘는 정말 뭘 입어도 얘는 제정신이 아니야, 얘는.
예! 알알이 얼마나 마음에 드는지 몰라요.
이제 길이 어머님 옷인데. 아. 자, 다음은. 하하.
떠나기만 하면 돼. 어휴. 절대 똥싼 거 아닙니다. 그냥 팬티가 클 뿐.
아, 근데 그런 거 하지 마.
아, 그냥 왜요? 아, 보여주라고요.
어, 좋아, 좋아.
희동이야, 뭐야.
이 정도가 제일 무난해졌어, 이제.
여기서 보니까 이건 정장이네, 진짜.
진짜 심하다. 다음, 다음.
이거는 진짜 턱시도야, 턱시도.
아, 멋있어요.
다음은 길이, 길이.
어우, 자신 있게 나온다. 어우, 야, 어우, 야.
야, 수영선수. 뭔 입으라고.
어우.
야, 너는 얘를 이거 한 장 갖다 주면 어떡하니?
야, 이게 뭐야? 냄새나, 냄새나. 몰랐어.
어?
아, 이게 뭐야?
아, 너는 그래도 야, 이거 가운 있으니까 가운 좀 입고 다녀.
정준하 안 나오는 건 그만큼 강한 거지?
아, 강한 거지. 우리 중에 짱이에요. 우리 중에 짱이에요. 자, 다음은 정총무.
아, 심하네.
아우! 어, 노란 Oh my eyes! 오랜만에 oh my eyes.
마음에 들어요. 정말 마음에 들어. 아니, 진짜 섹시 가이야.
이봐. 아, 저 그렇게 드시면 안 돼요.
Superstar, where you from? How's it going? I know you.